반갑습니다. 언더독입니다. 같은 메이커의 같은 차량, 심지어 세세한 옵션까지 같은 차량이 저희 매장에 한날 한시에 입고되었습니다. 기아자동차 K7 프리미어인데요. 썬팅 작업의 내용에 차이가 있다 보니 비슷한 내용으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짤막한 영상 제작해 보았습니다. 왼편으로는 루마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루마버텍스, 그중 900 시리즈로 시공된 차량이고, 오른쪽의 차량에는 솔라가드 새턴이 시공되었습니다. 비금속 계열, 그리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블랙 계열의 단아하고 심플하면서도 선명한 시안성이 루마 버텍스의 장점이라면, 솔라가드 새턴은 반반사 계열 필름으로서 가지고 있는 고유의 색감만으로도 선택받고 있는 필름이죠. 특성이 다르고 그에 따른 퍼포먼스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는 두 필름이라 스펙만 가지고 어떤 필름이 더 좋다고 얘기하는 것은 조금 무리일 수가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는 시각적인 차이에 포커스를 두고 영상을 편집했습니다. 이어지는 영상 살펴보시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반반사 필름이냐 블랙이나 차콜 컬러의 필름이냐를 두고 고민하고 계신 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